pinkfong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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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 핑크퐁 한글이 팡팡 복습편 두 번째, 사부터 하까지. 가나다라 마바사 여기는 한글 행성, 아자차카타파하 즐거운 한글놀이 예! 친구들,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했어. 이곳 사아자 행성에서는 원하는 건 뭐든지 살 수 있는 시장이 열리지. 어? 여기 과일 채소들이 뒤섞여 있잖아. 친구들이 이 과일들을 정리해 줄래? 각 글자가 쓰여 있는 바구니에 과일, 채소를 넣어줘. 사가 쓰여 있는 과일은 이쪽에. 사! 사! 아가 쓰여 있는 채소는 맞아, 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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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 쓰여 있는 이 과일은 저쪽에. 자! 자! <laughs> 정말 깨끗해졌어. 고마워, 친구들. 시장 곳곳엔 글자 사, 아, 자가 들어가는 그림들이 숨어 있지. 그림을 찾으면 해당 단어를 크게 외쳐줘. 눈 100개 외계인도 눈을 크게 뜨고 찾고 있으니까 서둘러 찾아보자. 어? 저기 뾰족뿔이 보이는데? 맞아, 사슴!
아니, 벌써 쳤다니. 하지만 지금부턴 쉽지 않을걸.
괜찮아. 눈 크게 뜨고 찾아보자. 귀여운 이 아이는 아기. 국을 풀 때 쓰는 이건 국자.
아, 아쉽다, 삐리삐리.
<laughs> 정말 잘했어, 친구들. 이번에는 쪼꼬미 외계인들과 한글 따라 쓰기 해볼까? 그럼 준비하시고 시작! 시옷, 시옷, 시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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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 사, 사. 이응, 이응, 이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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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지읒, 지읒, 지읒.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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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자. 한글 따라쓰기 끝! 사아자 행성 임무 완료! 정말 멋져, 친구들! 차카타 행성에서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고고고! 가나다라 마바사 여기는 한글 행성 아자차카타파하 즐거운 한글놀이 예! 안녕 친구들, 기다리고 있었어. 차카타 행성에 온 걸 환영해. 그동안 여러 행성들을 여행하느라 힘들었지. 차카타 행성에 있는 목욕탕에서 뽀득뽀득 씻고 다시 한번 힘내보자. 저기 좀 봐. 글자가 쓰여있는 비눗방울들이 둥둥 떠다녀서 외계인들이 앞을 보기 힘든가 봐. 저 비눗방울을 터뜨리려면 같은 글자끼리 모아야 해. 친구들이 비눗방울 터뜨리는 것을 도와줄래? 차가 쓰여있는 방울은 이쪽에, 차, 차, 차. 카가 쓰여있는 비눗방울은 이쪽으로. 카, 카, 카. 타가 쓰여있는 방울은 저쪽에. 타, 타. 정말 잘했어, 친구들. 고마워. 목욕탕 거울마다 하얗게 김이 서려 있어. 이 거울들을 닦으면 차, 카, 타 글자가 들어가는 그림이 나타난단다. 그림이 보이면 큰 소리로 외쳐줘. 서둘러! 다리가 8개인 외계인이 우리를 방해하려고 거울을 더럽히고 있어. 첫 번째 거울을 쓱싹 쓱싹.
에이, 더럽힐 거야.
안 돼! 더 빨리 닦아보자. 이건 삐뽀삐뽀 소방차. 두 번째 거울도 닦아보자. 아이, 저리 가. 비키라고. 이건 카멜레온. 카멜레온. 마지막으로 쓱싹 쓱싹. 아하, 딩가딩가딩, 기타.
아휴, 숨차. 내가 졌다, 졌어.
<laughs> 친구들 정말 최고야! 쪼꼬미 외계인들과 함께하는 한글 따라쓰기 시간 준비됐니? 시작한다. 지읒, 지읒, 지읒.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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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차, 차. 키읔, 키읔, 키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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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 카, 카. 티읕, 티읕, 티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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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 타, 타. 한글 따라쓰기 끝! 차카타 행성 임무 완료! 모두 대단해! 이제 파하 행성 하나만이 남았어. 우리 함께 마지막 여행을 떠나볼까? 가나다라 마바사 여기는 한글 행성 아자차카타파하 즐거운 한글놀이 예! 친구들 안녕? 무사히 도착했구나. 이곳은 가장 마지막 행성인 파하 행성이야. 파하 행성에는 아름다운 해변이 있어. 철썩 철썩 파도 소리가 들리니? 우리 저기 있는 글자 조개들을 모아서 모래성을 예쁘게 꾸며볼까? 같은 글자가 쓰여있는 조개들끼리 한 곳에 모아보자. 파가 쓰여있는 조개는 모래성의 창문으로, 파, 파, 파. 하가 쓰여있는 조개는 모래성의 지붕으로, 하, 하, 하. 모래성이 훨씬 예쁘게 변했어. 고마워, 친구들. 시원한 바닷가 풍경 좀 봐. 풍경 위로 단어들이 쓰여 있네. 아니, 잠깐! 키다리 외계인들이 저기에 서 있어서 무슨 단어인지 알 수가 없잖아. 한 글자씩 가려져 있지만 친구들이 맞춰줄 수 있겠어? 바다 위에 쏴, 쏴 내려치는 저건? 아! 파도! 하얀 구름들이 떠있는 저건? 하늘! 하늘이야!
아이고, 내가 단어들을 가리고 있었구나. 미안해.
괜찮아. 우리 친구들이 다 정답을 맞춰주었어. 모두 대단해.
이번에는 쪼꼬미 외계인들과 함께 글자를 따라 써보자. 준비, 시작! 비읍, 비읍, 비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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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 파, 파. 히읗, 히읗, 히읗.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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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하, 하. 한글 따라 쓰기 끝! 우와! <laughs> 파하 행성까지 모두 끝났어. 깨비와 함께한 한글 행성 여행 즐거웠니? 한글 행성에서 배웠던 바나, 다라, 마바사, 아자, 차카, 타파, 하! 잊지 않길 바랄게. 그럼 안녕!
출발!
가, 가방, 나, 나비, 다, 다람쥐, 마, 바, 사, 아, 마, 마차, 바, 바나나, 사, 사자, 차, 차, 카, 타, 하, 하, 자, 자라, 하, 파랑새, 하, 하마.
한글 노래 불러요. 모두 함께 불러요. 한글 만세!
pinkfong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